안녕하세요. 오늘은 대기환경기사 시험을 치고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답안이 뜬 지는 한 시간이 지났고요. 결과가 궁금하긴 한데 무서워서 못 매겨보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 안 매기고 있었는데 그래도 결과는 알아야 되니까 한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번이 두 번째 치는 시험이라서 저번에 오십팔 점으로 떨어지고 이번에 다시 쳤는데 이번에는 무조건 꼭 합격을 하겠죠? 근데 일 과목부터 되게 어려웠어서 제발 꼭 합격할 수 있길 기도하면서 한번 매겨보겠습니다. 무서워. 사, 삼, 이, 사, 이, 사, 일, 일, 삼, 이, 사, 일, 일, 사, 일, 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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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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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사, 삼. 헉! 어떡해. 일 과목이 열두 개 맞았거든요. 사실 제일 어렵다고 생각했었는데, 어, 일 과목이 열두 개 맞았으니까 합격을 조금 예상하고 한번 마저 매겨볼게요. 일, 사, 일, 사, 일, 사, 헉! 삼, 삼, 일, 삼, 사, 삼, 삼, 일, 삼, 헉! 일, 이, 사, 삼, 사, 일, 이, 사, 삼, 사, 삼십육, 삼, 이, 일, 이, 삼, 이, 일, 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 씨. 아, 너무너무 아슬한데요? 이 과목은 열세 개 맞았어요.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미쳐, 미쳐. 일, 삼, 이, 사, 삼, 일, 이, 이, 삼, 이, 일, 이, 이, 삼, 이. 헉! 대박. 사, 일, 이, 일, 이, 사, 일. 헉! 미쳤는데? 사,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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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사, 사. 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헉! 대박. 삼 과목은 열다섯 개 맞았어요. 이제 나머지 사, 사 과목만 잘하면 오 과목은 일단 열두 개는 맞을 것 같거든요. 십일 번. 아. 일, 사, 일, 삼, 삼, 일, 사, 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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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삼, 사, 삼, 삼, 사, 이, 일, 일, 삼, 사, 이, 일, 일, 삼. 저 합격할 것 같아요. 대박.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헉! 대박. 사 과목 열일곱 개? 미쳤는데? 이, 사, 이, 사, 일, 이, 사, 이. 아, 사야?
사, 일, 이, 삼, 사, 삼, 이, 삼, 사, 삼, 사, 사, 일, 사, 삼, 사, 사, 일, 사, 일, 삼, 삼, 이, 일, 일, 삼, 이, 이. 대박. 일단 합격한 것 같은데, 아니 일단 합격했어요. 근데 정확한 점수는 한번 지금 매겨보겠습니다. 십, 십삼. 아, 칠십일 점이에요. 합격. 하, 다행이다. 칠십일 점 받았습니다. 합격 가자! 실기는 이제 한 번에 합격을 해야겠죠? 사실 이 시험을 준비하면서 너무 간절한 거예요. 저번에 떨어졌었기 때문에. 그래서 <clears throat> 이번에는 무조건 합격을 하자는 생각으로 어, 시험 한 십 일 전부터는 진짜 취업 준비도 안 하고 그냥 시험 준비만 매진을 했어요. 근데 그게 이렇게 결과로 나와서 너무너무 다행인 것 같고, 아, 너무 행복합니다. 어, 시험에 합격을 했으니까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시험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시험을 제가 준비하게 된 이유는 작년까지, 아니 올해 초까지만 해도 솔직히 대기 환경 기사를 공부할 생각은 없었어요. 전혀 없었고 그냥 수질 환경 기사 합격하면 당연히 취업 되겠지 생각하고 어, 작년, 작년 말에 수질 환경 기사에 합격한 다음에 올해 초부터 취업 준비를 했는데 취업이 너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부산이나 뭐 울산까지만 알아보긴 했지만 일단 일자리도 너무 없고 지원할 수 있는 곳도 별로 없고 너무 없는 거예요. 취업이 너무 안 돼요. 그리고 찾아보면은 사기업 같은 경우는 수질환경 기사보다는 대기환경 기사를 뽑는 데가 더 많아요. 그래서 수질이나 대기 둘 다 공부를 하고 자격증을 딸 예정인데 나는 취업이 일단 급하다. 취업을 뭐 목표로 일단 이거를 준비한다 이러면 대기부터 따시는 게 아마 지원할 수 있는 데는 훨씬 더 많을 거예요. 그리고 공기업 같은 경우도 어, 물론 뭐 기사 한 개까지 가점 보는 데도 꽤 있지만 한국환경공단이나 뭐 한수원 이런 데는 세 개까지 가점을 보기 때문에 일단 기사는 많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수질 다음에 대기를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대기가 어려운지 수질이 어려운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도 궁금했어요. 근데 대기를 하고 나니까 확실히 대기가 더 어렵다는 걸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대기가 일단 외워야 될 식이 너무너무 많아요. 수질보다 한 일 점 오 배 정도로 많고 내용 자체도 조금 수질보다는 저는 대기가 더 어렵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수질이 대기보다는 아마 공부하시기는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아마 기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은데 혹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모를 수도 있으니까 저는 씨비티라는 기출문제 사이트에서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씨비티 홈페이지에서 기출문제를 다 풀어볼 수 있는데 거기서 뭐 답을 다 띄워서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오엠알 방식으로 시험 문제를 풀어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 시험 공부할 때 그 사이트를 굉장히 많이 이용했고, 그리고 또 도움됐던 부분은, 어, 오픈 카톡에 수질이랑 대기를 준비하는 그런 방이 있어요. 거기서 모르는 문제는 물어볼 수도 있고 그 외에 취업이나 뭐 이런저런 정보도 공유할 수 있어서 저는 그 오픈 톡방에서 꽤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특히 수질 처음 공부했을 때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성인이 돼서 공부를 하게 되면은 주변에 저랑 같은 공부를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물어볼 곳도 잘 없는데 요즘엔 에스엔에스나 뭐 이런 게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 오픈 톡방을 어, 이용하시면 공부하시는데 아마 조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오늘 시험은 되게 모르는 문제들이 많았어서 어렵다고 느껴졌어요. 어렵, 어려웠고 나오면서 되게 답답하기도 하고 분명히 시험 칠 때까지는 배가 고팠는데 나오니까 입맛이 싹 사라지는 거예요. 진짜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았나 봐요. 그래서 오는 길에 막 생각지도 않은데 돈을 쓰고 갑자기 막 예정에도 없던 이 모자도 막 사고 그랬는데 잘 어울리나요? 이제 마음 편히 밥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취업은 안 되고 있지만 시험 합격은 해서 기분은 좋네요. 일단 오늘까지는 푹 쉬고, 어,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러다가 내일부터 다시, 어, 취업 준비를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아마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어, 준비하시는 공부나 도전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어, 꼭 열심히 하셔서 원하시는 성과 이루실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혹시 원하시는 결과를 못 받았다고 하더라도 저도 두 번 이렇게 도전해서 합격했듯이 다시 또 도전하면 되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다시 열심히 도전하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안녕.